세 가지 자랑은 나이 들수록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남편은 맨날 골프 치러 다닌다고 얼굴을 볼 수가 없다고. 어, 카드 던져주고 나가.
아, 아.
그냥 너는 마음껏 쇼핑하라고. 근데 나는 진짜 돈 없어도 남편이랑 집에서 밥 먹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 이게 <laughs> 한탄일까요?
아우.
자랑일까요? 우리 집에는 새끼 다 먹는 삼식이가 있는데 이게 진짜 부럽다는 건지 이게 나를 놀리는 건지, 누군가에게는 나의 행복이 굉장한 상처일 수도 있다.
<laughs> 삼십이. 안녕하세요. 하와이대저택입니다. 오늘은 어, 심리학자이시죠. 더불어서 마음 근육 튼튼한 내가 되는 법의 저자이시기도 합니다. 한양대학교 대학원의 박상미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일단은 음, 교수님의 내러티브를 한 가지 굉장히 인상 깊게 들은 게 있는데, 아무래도 심리학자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본인의 얘기를 털어놓는 주변 사람들이 많으시죠.
<laughs> 네.
그래서 공감 퀸으로 가시다가 더 가서 교수님에게 금전적인 부분을 도와달라고 하는 케이스들이 많았다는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음, 음, <laughs> 음, 음.
정말이신가요?
아, 맞아요. 저는 친구들 사이에도 누가 돈 없다, 너무 힘들다 이러면 상미한테 빌려.
네.
이게 유행어였다고 해요. 근데 제가 어느 날 제 인생을 점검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정말 착한가? 내가 정말 늘 주면서 기쁘기만 했던가 생각을 해보니까 기뻐서 나눈 적도 있지만 어, 나는 늘 착해야 돼 라는 강박, 그리고 내가 이 사람의 요구에 순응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 날 떠나면 어떡하나, 관계에 대한 불안, 이런 마음 때문에 원치 않는 요구도 거절하지 못하고 제가 너무 많이 수용하고 희생하면서 산 시간이 좀 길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건강하게 잘 거절하는 게 오히려 관계를 더 건강하고 오래 가게 할 수 있다. 우리 어른들 말씀이 하나도 틀린 게 없어요. 돈 잃고 사람 잃는다.
아.
네, 그건 가만히 되짚어 보면 내가 진심으로 기쁘지 않은데, 그리고 내가 이걸 못 받아도 돼.
음.
정말 이 사람 줘도 안 아까워. 이런 기쁜 마음이 아닌데 내가 억지로 그 거절하기가 힘들어서 순응했던 관계는 결국 안 좋게 끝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음 근육 키우자 심리학 강의하면서도 건강하게, 그리고 상대를 존중하면서 거절 잘하는 법, 이런 것들을 많이 연구하고 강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돈들 회수가 얼마나 됐나요?
아이고 참 정말 <laughs> 여전히 뭐 누가 돈 빌려달라 뭐 이런 요구를 하면 여전히 거절하기가 좀 힘들어요.
<laughs>
사람이 하루아침에 잘 안 바뀌니까.
네.
그런데 이제는 내가 이 돈을 못 받는다, 그래도 너 기쁘게 줄 수 있는가 라고 묻고 판단할 수 있는 이제 그 경지는 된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래서 예전에는 못 받고 화병나고 이랬던 시간이 길었다면 이제는 어 내가 기쁘게 줄 수 있을 때만, 그리고 이 돈을 못 받아도 이 사람과의 관계가 소중하고 이어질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 때만 어 줍니다.
어.
일부를 줍니다. 그래서 정해놓은 선은 있어요.
어.
한 십분의 일 정도를 주자. 적은 돈이라면 한 오분의 일 정도를 주자.
그리고 안 갚아도 된다. 난 네가 이걸로 좀 잘 먹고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안 갚아도 된다. 오히려 이러면 거의 백 퍼센트 회수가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리가 좀 연습이 필요합니다. 네.
네. 아까 정말 말씀하신 부분이 돈 잃고 사람이 잃는다.
어, 네.
돈 관계가 얽히는 순간 사실 가족 간에도 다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냥 준다. 예, 스스로의 기준을 정해놓고, 네, 어, 그것 자체도 굉장히 어, 인상 깊었어요.
음. 네. 음.
어,
그리고 우리가 생각해보면 정말 나랑 오래갈 좋은 관계라면 나한테 부담이 되는 부탁을 하지 않아요.
음,
근데 내가 어떤 부탁을 받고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부담스럽다면 이 부탁이 잘못된 부탁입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를 잘한다는 건 두 가지를 포함해요. 첫 번째가 좋은 사람과 관계를 잘 맺는 것, 두 번째가 어쩌면 더 중요해요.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끊어내는 것.
음,
네, 이 두 개가 다 균형 있게 이루어져야 인간관계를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너무 부담스럽고 거절하기가 진짜 난감한 이런 부탁을 수시로 하는 지인이 있다면 그 관계는 정리해야 될 관계로 보시는 게 사실 옳습니다.
음. 인간관계에서 끊어내야 될 때, 그다음에 거절해야 될 때, 예, 확실히 현명하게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음, 음, 네.
그런데 저한테 그런 걸 많이 여쭤보세요. 그게 만약 가족이면 어떡합니까?
아, 네.
아내면 어떡하고, 남편이면 어떡하고, 또 부모 자식 간이면 어떡하고, 그런 질문을 받을 땐 저는 상당히 이제 거기서 어려워지거든요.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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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네.
교수님은 어떻게 보세요? 예.
우리가 사실 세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내가 너무 힘들어요.
예.
그리고 이건 독이 되는 관계가 분명해요. 근데 이게 친구라면 당연히 끊어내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친구라면 끊어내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하는 고민이 직장 동료일 때.
어, 네.
자, 직장 동료는 가족이 아니다.
음.
그리고 직장 동료는 친구가 될 수 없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예요.
음.
직장 동료와는 뭐 삼촌, 이모, 형, 동생, 누나, 언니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어요.
음.
우리는 직장에서 나의 능력을 보고 뽑았기 때문에 우리는 개인적으로 좀 안 맞아도, 그리고 개인적으로 싸웠어도, 감정적으로 부딪혀도 일할 때는 스마트하게 협력해서 일 잘하는 관계. 그리고 퇴근하면 관계, 예, 멈추는 거예요. 출근하면 일할 때만 또 스마트하게 협력하는 거죠. 그래서 직장 동료와의 관계라면 그렇게 정립을 해야 된다. 근데 요즘 언론에서도 많이 보셨지만 드러나는 게 연예인 가족이니까. 근데 가족 사이에서도 감정을 착취하고 또 더 심하게는 물질적으로 너무 심하게 착취하는.
음. 맞아요.
네, 그리고 정말 가족 중에도 유독 착한 사람이 있어요.
네. 네.
그 사람이 타겟이 되어서 이 사람은 희생만 하고 돈만 벌어오고 가족들은 그걸 착취하면서 살아가는, 의외로 이런 가족들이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런데도 우리는 기준을 좀 정할 수 있어야 된다.
네.
물론 가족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희생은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가족으로 인해서 내 삶이 너무 고통스럽고 내가 진짜 때로는 내가 왜 돈 버나, 내 직장에 대한 회의가 들고 그리고 내가 너무 불행해서 살고 싶지 않다, 이런 생각까지 가기 전에 우리는 어느 정도 거리두기를 해야 됩니다.
음.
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건 밀착이 아니에요. 거리두기와 바운더리 지키기예요.
음.
그래서 내 부모와 형제 때문에 내가 너무 고통스럽다면 거리두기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미혼일 때도 우리는 거리두기 할 줄 알아야 돼요. 내 마음이 행복해야 가족도 보살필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너무 착한 사람들이 계속 참아요. 참고 참고 참다가 나중에 관계를 끊어버리는 걸 택하거든요.
음.
그러면 결국 내가 욕들어요.
음.
그리고 이 착한 사람들은 또 엄청난 죄책감에 시달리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관계를 끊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가기 전에 거리두기를 반드시 해야 된다.
음.
그 다음에 결혼을 했다면 이건 문제가 정말 달라집니다.
음.
결혼을 하고 나면 내 가족은 누구냐? 내가 선택한 내 배우자, 그리고 내가 낳은 아이들, 이게 내 가족이에요.
음.
근데 원가족, 내 부모님과 형제 자매, 결혼 후에는 그들은 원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분리되어야 돼요.
어.
남보다는 가깝지만 내 가족의 범주에 있지만 먼 가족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경제적으로도 분리하고, 그리고 우리 원가족으로 인해서 우리 부부관계의 싸움이 잦아지거나 내 자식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긴다면 더 멀리 거리두기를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평가할 때 이렇게 해야 돼요. 내가 선택한 가족인가? 우리는 누구를 제일 책임져야 되냐면 내가 선택한 가족을 제일 책임져야 돼요. 부모님이나 형제는 내가 태어나 보니 나의 부모, 나의 형제 였어요.
음. 음.
주어진 가족이에요.
네.
그럼 이건 이순인 거예요.
음.
근데 내 배우자는 내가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책임져야 돼요.
음.
그리고 내 아이들, 내가 선택한 사람과 내가 원해서 낳았어요.
음.
무조건 책임져야죠. 그래서 결혼 후에도 원가족과의 관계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워서 우리 가족이 이혼으로 가거나 파탄으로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우리의 싸움의 주제가 원가족 때문이라면 당연히 멀어져야 됩니다. 여전히 많이 싸우고 이혼의 사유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네. 저도 그런 사연을 너무 많이 이제 주셔가지고 안 그래도 오늘 교수님이 이제 나오신다고 하니까 아, 이거 꼭 여쭤봐야겠다.
네. <laughs> 멀어져라, 멀어져라.
예, 예, 음.
네. 사람들은 남의 성공에 무임승차하려는 아주 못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나랑 친분이 있다. 근데 갑자기 잘 됐어요. 그럼 너무 당연하게 돈 좀 빌려줘. 네가 한 턱 내.
어, 어, 예.
이걸 너무 당당하게 요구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인간관계를 재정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고도 생각하셔야 돼요.
어, 어, 네.
나의 직업이 바뀌고 나의 경제적인 상황이 바뀌었을 때 인간관계가 또 한 번 바뀌거든요.
음,
사실 내가 잘 되었을 때 내가 정말 은혜 갖고 싶은, 아, 내가 잘 됐으니까 이 사람한테는 얼마든지 밥 사고 싶어, 이 사람이 어려울 때 내가 정말 경제적 도움을 주고 싶어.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연락이 안 와요.
음.
패 끼칠까 봐, 부담스러워 할까 봐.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네, 저도 제가 어느 정도 제가 이제 안정기에 들어섰을 때 은혜 갚을 사람 목록을 제가 작성했어요.
어.
이게 인간관계에서 정말 중요해요. 내가 정말 어렵고 힘들 때 나에게 위로를 줬건 경제적 도움을 줬건 은혜 갚을 사람 명단을 쭉 썼어요. 내가 무조건 도우리, 내가 나누리. 근데 오히려 이런 사람들은 절대 먼저 연락이 안 옵니다.
음.
그래서 제가 먼저 연락하고 제가 항상 지켜보다가 저 사람 어렵대 소문 들으면 제가 먼저 입금하고. 그런데 그 명단에 없는 사람들이 너무 떳떳하게 연락이 와요.
와. 그렇죠.
그리고 아, 내가 좀 그건 들어주기 어려운데 그러면 백발백중 비난을 해요. 저 인간이 좀 잘 되더니 뭐 방송 나오더니 인간이 변했다.
음, 음. 음, 음, 음.
근데 인간이 변하지 않았거든요. 우린 원래 그대로예요. 그들의 마음이 변한 거죠. 아, 덕 봐야겠다. 저 인간 잘 됐대. 그리고 막 그 사람의 성공을 폄하하기 시작해요. 야, 뭐 나랑 별 차이도 없던 녀석이 갑자기 잘 되니까 뭐 연락도 잘 안 하고 내가 뭐 자금 부탁했는데 거절하더라.
네, 음.
이러고 욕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마음의 발동은 시기와 질투에서 오는 겁니다.
음.
사실 굉장히 가난한 마음이에요.
네, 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어떠냐면 그 친구 정말 노력하더니 성공했어. 나 그 친구 더 옆에 다가가서 노하우를 배우고 싶어. 이런 마음이 진짜 자존감이에요. 더 옆으로 가야지. 나도 비슷하게 닮아가야지.
아, 네.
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시기와 질투가 발동해요.
음.
그래서 뒤에서 험담하고 욕하고 끌어내리면서 잠깐의 자기 위안을 맛보는 거죠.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은 영원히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소리를 듣더라도 속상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야말로 내가 은혜 갚을 사람들 리스트를 펼쳐놓고 그분들하고 더 가까워져야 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친구가 점점 없어져요. 이런 고민 아마 교수님도 엄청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네네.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람이 점점 없어지고 주변에 친구가 없어지고 이러다가 말년에 진짜 고독하게 누구 의지할 사람 하나 없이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음, 음, <laughs> 음, 음, 음.
이런 분들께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요, 교수님께서?
음, 맞아요.
예.
친구라는 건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의 화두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인들이 관계를 굉장히 소중히 여겨요.
음.
그래서 가족 관계만으로는 안 돼요.
음.
친구 관계도 너무나 소중히 여기는 게 한국인들인데, 우리의 고정관념에 어떤 게 있냐면 오래된 관계가 중요하다. 그리고 오래된 친구가 없는 사람은 인간성에 문제가 있다. 이렇게 오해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그런 사람들이 어떤 고통을 겪냐면 오래되었고 독이 되는 관계고 만날 때마다 기 다 빨리고 만날 때마다 마음 불편하고 은근히 자기 자랑하면서 나를 깔아뭉개고 서로의 성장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데 평생 친구로 붙어 있어요.
음. 아, 아. 네.
그러면서 서로 인생의 나락을 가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왜 친구들 보면 외모도 닮고 성격도 닮고 말투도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나이 들수록 친구를 잘 사귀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바꿔야 돼요. 나이가 비슷하고 학력이 비슷하고 동네가 비슷하고 아니에요. 관심사가 비슷하고 내가 배울 게 많고, 나만 배울 게 많은 게 아니라 나도 저 사람에게 배울 게 많은 사람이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사실 유튜브 구독자들이야말로 우리의 굉장히 좋은 친구라고 생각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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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심사가 같고 서로가 서로를 응원할 수 있고, 그래서 나이 들수록 친구의 개념은 정말 새롭게 재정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매달 친구에 대한 일기를 쓰라고 해요.
음,
월 말에는 가계부만 정리할 게 아니라 인간관계도 점검해야 되는 거죠. 나 이번 달에 누구를 많이 만났지?
음,
누구랑 통화 많이 하고 문자 많이 주고받았지? 그런데 함께 있으면서 즐거웠나?
음,
헤어지고 나서 좋은 에너지 얻었나?
음,
서로의 성장에 더 도움이 되었나? 함께 또 하고 싶은 일들이 있나? 이런 것들을 점검해보고, 아우 아니야, 인간은 만나면 남편 자랑, 돈 자랑, 자식 자랑, 그리고 은근히 내 가족 그리고 나의 능력에 대해서 은근히 디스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음, 음.
나이 들수록 있어요.
어, 네,
질투와 시기심으로. 그런 친구가 있다면 정리 리스트 일 번인 거죠.
음,
그래서 매달 관계에 대해서도 평가하라. 그리고 서로 만나면서 서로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서로가 더 좋은 사람이 되었다라는 마음이 들어야 됩니다.
네, 음,
나 이 친구랑 사귀고 내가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 나이 들수록.
어,
그리고 나도 이 친구에게 좋은 영향 주고 있는 것 같아.
음.
아주 쉬워요, 그 기준이면. 어, 저도 매달 합니다. 그러면 누구와 가까워지고 누구와 멀어져야 될지 답이 나오더라고요.
사실 인간관계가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교수님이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매월 인간관계에 대한 리스트나 일기 같은 걸 형식으로 써보는 그런 걸 하지 않으면 보통은 자연 상태에서 일단 결혼할 때 한번 인간관계가 정리된다.
네. 네. <laughs> 어, 네.
어, 그런 말을 하죠. 예, 그리고 나서 제가 느낀 바로는 특히나 경제적으로 확 잘 되고 나면 또 한 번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집 샀을 때.
네.
네. <laughs> 그 다음 애들 대학 갈 때.
그런 이제 아, 아 그렇군요.
<laughs> 어. 그 다음 애들 취업할 때.
아하. 아.
<laughs> 근데 우리가 진짜 또 기준 하나가 뭐냐면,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일까요? 정말 내가 슬프고 안 좋은 일을 겪었어요. 내가 실패했어요. 이때 같이 울어주고 위로해주는 친구가 좋은 친구일까요? 아니면 내가 진짜 대박 났을 때 정말 진심으로 기뻐하고 정말 너 잘 돼서 내일처럼 기쁘다 하는 친구가 더 좋은 친구일까요?
후자 쪽이 압도적으로 좋은 친구죠. 예, 예.
맞아요. 우린 남의 슬픔에는 얼마든지 동조할 수 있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그 사람의 실패를 위로하면서 어, 자기 위안도 얻어요. 그런데 정말 내 친구가 어, 나보다 옛날에 공부도 못하고 결혼도 못한 것 같았고 나보다 뭔가 부족했는데 완전히 가면 갈수록 대박이 나요. 이때 진심으로 응원하고 기뻐하고 축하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네.
근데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친구인가 먼저 점검하고, 또 내 친구도 나한테 그렇게 해줄 수 있는가 점검해보면 또 우리가 예, 관계 정리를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질투, 시기 이 두 가지가 정말 가장 질적으로 안 좋은 빈곤의 에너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 맞아요.
이 빈곤의 에너지라는 건 그 사람의 경제적인 여건이나 모든 환경이나 이런 것도 빈곤하겠지만 이 마음 내적으로도 예, 굉장히 가난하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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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가난한 거예요. 네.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근데 그게 우리나라만 있는 속담이 아니래요. 예, 예, 좀, 좀 다르지만 나라마다 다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 있어요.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 이거는 약간 인간의 본성이나 자연스러운 감정일 수 있겠다.
음. 음, 음, 음,
근데 인간에게는 이제 다른 동물들과 달리 이성이 있으니까 예, 그 이성으로 그걸 얼마나 자기 통제를 해서 옆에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게 이제 저는 내면을 고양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맞습니다. 음. 맞아요. 그게 마음 근육이에요.
그렇죠. 오!
네, 그게 마음 근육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음 근육 튼튼한 내가 되는 법 이 책 안에 이런 모든 인간관계의 고통을 다 썼거든요.
음. 어.
근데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마음이 약한 사람과 강한 사람, 그리고 배운 사람과 배우지 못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 아이들은 다 시기와 질투가 엄청 많아요.
맞습니다. 예.
우리가 보면 최고의 경쟁관계, 시기 질투의 관계는 형제자매 관계예요.
어.
부모님의 사랑을 더 받기 위해서. 그래서 왜 언니만 좋아하고 나 미워해?
어.
왜 오빠만 좋아하고 나 차별해?
네. 어.
이거 인간의 본능이에요.
그런 경우 진짜 많잖아요. 그리고 예.
그럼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교육을 받는다는 게 뭐냐면 공부를 더 많이 한다가 아니라, 그래 시기 질투가 나지. 근데 이걸 좋은 에너지로 바꾸어 쓸 수가 있어. 시기 질투가 난다는 건 부럽다는 거야. 그러면 욕하고 멀어질 게 아니라 가까이 가야 돼. 그래야 그 사람이 어째서 이 인간은 나보다 더 사랑받지? 더 인정받지?
어.
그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시기 질투가 느껴질 때는 아, 나의 성장 기회가 온 거야 라고 생각하고 욕하고 멀어지지 말고 더 가까이 가. 그리고 관찰해. 저 인간은 어떻게 해서 저렇게 잘 되고 사랑받고 인기도 많고 사람들이 좋아하나. 그러면 그 사람 이상이 될 수 있어.
음.
근데 시기 질투하고 욕하고 멀어지면 결코 그 사람보다 더 나아질 수가 없어. 이런 교육을 어릴 때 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이 아이는 다르게 자랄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성인이 되었지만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거의 아마 거의 그런 예.
근데 오늘 방송 보시고 나면 아, 내가 그래서 마음이 괴로웠구나.
네.
나도 생각을 한번 바꿔보자.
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겠죠.
아무리 친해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다.
음, 네.
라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자기 자랑을 좀 자제해야 한다.
자기 자랑.
네, 맞습니다. 나에게는 자랑이지만 듣는 사람에겐 상처가 될 수 있는 말들도 되게 많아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인생의 경험이 정말 정말 많아지잖아요.
네.
어, 우리가 모임에 갔어요. 그래서 우리 애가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데 취직했어요.
네.
그러면 오늘 마음껏 먹어. 내가 한턱 쏠게.
우리 아들이 야 이번에 이 대학 졸업하고 대기업 한 번에 붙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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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음껏 먹어. 그러면 와 기뻐하면서 맛있게 먹을 사람도 있지만 사실 우리가 따져보면 정말 내 새끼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집이 있어요.
예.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상처거든요. 나이 들수록 자식이 내 자랑인 경우도 있지만 상처인 경우도 너무 많아요.
그게 더 많을 것 같아요.
내 새끼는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저 집에는 뭘 해도 잘 돼요.
음, 음.
그럼 그 밥을 먹으면서 이 사람 마음은 너무 참담하고 마음 아픈 거예요. 내가 부모로 잘못 키웠나 죄책감도 들 것이고, 또 어떠냐면 우리가 또 자식 키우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애가 아파서 죽기도 하고 사고로 죽기도 하고 은근히 꽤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서 누워있기도 해요. 근데 사람이 모, 많이 모인 모임에서 우리 아들 잘 됐다고 막 한턱 내요. 그러면 집에서 이제 투병하고 있는 내 자식이 떠오르거나 먼저 떠나버린 내 자식이 떠오를 수도 있고, 밖에서 말 못했지만 히키코모리로 집에만 있는 청년들 지금 공식 집계 이십, 삼십 대가 오십만 명이고요. 저희 치료자들이 볼 때는 최소 백만 명 이십, 삼십 대가 집안에 있다라고 추정하고 있어요.
그 백만 명이 어떤 경제활동을 할 의지도 없이, 예, 음, 음, 네.
없고 나는 이미 실패했어. 방 안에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전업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전업 자녀.
네.
아,
그래서 요즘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분들이 상담 많이 오세요. 그 전업 자녀들 때문에.
아, 예,
그래서 이런 말 못할 고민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 자식 자랑이 축하해주기 너무 어려운 나의 상처를 건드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자랑은 좀 참자. 그래서 세 가지 자랑을 참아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나이 들수록 일 번이 전 자식 자랑이라고 생각해요.
자식 자랑. 아,
또 이런 유형도 있어요. 낳고 싶은데 못 낳은 사람들도 있어요.
아, 아, 아.
낳고 싶은데 못 낳은 사람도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자식 자랑하지 말자. 두 번째가 돈 자랑입니다.
네. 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일 번이 자식이고 이 번이 돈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이미 경험해 보셨잖아요. 이 돈이라는 건 정말 노력한다고 따라오는 것만은 아니에요. 정말 많은 것들이 엉키고 엉켜서 함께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난 정말 열심히 일하고 정말 착하게 살았는데 하는 투자마다 실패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거절 못해서 빌려주고 떼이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야, 우리 집이 이번에 몇 억이 올라서 대박 났어.
음, 음.
팔았어. 그래서 새로 샀는데 한 달 만에 또 얼마가 올랐어.
어, 어, 네.
이런 말들이 이렇게 열심히 살지만 돈으로 계속 실패하는 사람에게는 어마어마한 좌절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소문을 듣고 직접 축하해주기 전까지는 그냥 내 입으로 너무 자랑하지 말자. 그냥 이사했어.
어, 어,
예전보다 그냥 동네가 좀 나아. 그냥 이 정도로만 하자.
어, 어, 어.
그다음 세 번째가 남편 자랑, 이제 아내자랑, 배우자 자랑입니다.
아.
나이 들수록. 왜냐면요, 이게 나이 들수록 다양한 또 형태가 있어요.
네.
뭐 이혼한 사람, 네, 이혼하고 재혼한 사람, 재혼했다 다시 이혼한 사람, 그리고 세 번째 가는 사람, 그리고 가고 싶은데도 사십, 오십 대까지 못 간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음. 음. 어. 네, 네.
네, 아주 다양해요.
음.
그런데 나는 배우자 흉본다고 하는 게 들어보면 배우자 자랑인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아, 뭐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뭐 이런 거죠. 뭐, 아우, 진짜 우리 남편은 맨날 골프, 해외 골프 치러 다닌다고 얼굴을 볼 수가 없다고. 어. 그래서 내가 뭐라 그러면 카드 던져주고 나가.
아, 아.
그냥 너는 마음껏 쇼핑하라고. 근데 나는 진짜 돈 없어도 남편이랑 집에서 밥 먹는 사람이 제일 부러워. 이게 <laughs> 한탄일까요?
아우.
자랑일까요? 우리 집에는 새끼 다 먹는 삼식이가 있는데 이게 진짜 부럽다는 건지, 이게 나를 놀리는 건지, 누군가에게는 나의 행복이 굉장한 상처일 수도 있다.
<laughs> 삼십이.
그래서 이 세 가지 자랑은 나이 들수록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나이 들수록 우리가 노력해도 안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상처가 되는 거죠.
음, 음.
네.
결국에는 내 마음 근육을 키우려면, 내면을 고양시키려면 내 스스로에 대해 알고 여러 과정들을 거쳐야 되잖아요.
음, 음,
그러려면 그거는 정말 소란스러운 대중들 사이에서 누군가와 함께 어울리면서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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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 스스로 혼자, 저는 이제 셀프 고립이라는 용어를 이제 예, 굉장히 예전부터 영상과 저의 책 더 마인드에서 셀프 고립을 하라라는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런
어, 어, 네, 네. 네, 너무 좋은 개념이에요. 저는 그걸 고독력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고독력.
고독력을 키워라.
아, 네.
그게 마음 근육이에요.
네, 네.
이게 결국은 혼자와의 싸움이에요.
예.
근데 혼자서 생각만 한다? 아무런 발전이 없어요.
음.
그래서 사실 우리 유튜브처럼 다양한 인생의 정보와 지혜를 다 주는, 요즘 얼마나 세상이 좋아졌어요.
그렇죠.
가만히 앉아서 핸드폰만 켜면 유명인들 다 나와서 노하우를 다 알려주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혼자서 공부해야 됩니다. 혼자서 공부하라. 그리고 이렇게 관심사가 비슷하고 성장에 도움이 되는 공부를 하고 같이 취미생활을 하고 이런 친구들을 찾아 나서라.
음.
그래서 만약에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봤어요. 그리고 이 책을 읽었어요. 혼자만 알고 끝나는 것보다 야, 같이 보자.
어.
같이 읽자. 그리고 넌 그 방송 보고 뭐가 제일 마음에 와닿았어? 아우, 나는 하와이 대저택에서 오늘 이 강의 들었는데 나 그거 꼭 해보려고. 근데 혼자는 힘들 것 같아. 같이 해볼래?
어.
혼자는 힘들어도 같이 하면 되게 쉬워지거든요. 근데 이 정도가 되려면 그 셀프 고독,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요약 정리하고 도전하고 함께 할 사람을 찾고, 저는 이런 노하우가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혼자서도 잘 노는 사람, 외롭지 않고. 이건 외로움과 차원이 달라요.
어, 네.
셀프 고독은.
네.
집요하게 내가 좋아하는 걸 찾아내고 내 약점이 뭔지 발견하고 그걸 이제 뒤집어 엎을 좋은 습관을 만들어내고, 이건 혼자만의 고독 속에서만 할 수 있는 성장이거든요.
음.
이런 힘을 키워내면 인간관계도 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고, 너무 공감되고 고독력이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고독력이 높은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이에요.
네. 맞아요.
예, 그 사람이 진짜 겉으로 보기엔 유약해 보일지라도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 다 나가 떨어지는 그런 어떤 상황에 직면해도 그 사람은 괜찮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 너무 외로워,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 때 연애하거든요, 보통.
예.
그럼 분명히 실패해요.
네.
분명히 실패해요. 내가 너무 외롭고 힘들 때 우리는 누구에게 기대고 싶고 그 사람의 덕을 보고 싶거든요.
어.
그럼 연애든 결혼이든 반드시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 나는 혼자서도 굉장히 잘 지내. 그리고 나는 혼자서 공부하고 취미생활하고 어, 나는 혼자 있어도 너무 행복해.
음.
그리고 난 내가 참 좋아. 이런 마음이 들 때 연애하고 결혼하면 무조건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어허.
상대에 대한 이해심도 많아지거든요. 상대가 조금만 짜증내고 화를 낼 때, 상대가 힘들 때 짜증내고 화낼 수 있어요. 근데 고독력, 셀프 고독력이 없는 사람은 어떠냐면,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당신까지 왜 이래?
어. 아, 맞아요.
난 진짜 내 팔자야.
예.
어?
어.
쉴 데가 없어. 내 편이 하나도 없어.
어. 어.
이렇게 더 극렬하게 싸우게 돼요. 근데 내가 셀프 고독 그리고 고독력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은 당신 요새 좀 힘든 것 같아.
네.
너무 힘들어서 짜증이 자꾸 나지, 화도 자꾸 나는 것 같아.
어, 어.
좀 쉬어. 한숨 푹 자.
뭐.
우리 한 두 시간 있다 얘기해.
어.
이럴 마음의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 아까 그 부분도 너무 공감됐어요.
<laughs>
마음 근육 튼튼한 내가 되는 법을 읽고 이거 너무 좋았어. 근데 혼자만 나 혼자만 알고 있어야지 이게 아니라 같이 하자라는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저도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께 내가 진짜 이제 이걸 내 걸로 만들려면 원래 책 읽고 두 달, 세 달이 지나면 구십 퍼센트를 까먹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분명히 옛날에 읽었는데 무슨 내용이더라 기억이 안 나잖아요.
또 사기도 해요. 안 읽은 줄 알고.
예. <laughs> 근데 그런 이유는 여러분이 기억력이 안 좋아서라거나 깜빡깜빡 한다거나 그게 아니고 원래 사람은 다 까먹기 때문에 한 번만 읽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음. 맞아요.
제가 그렇거든요.
음. 아.
근데 한 번만 읽고도 비교적 굉장히 오랫동안 내 안에 남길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누군가한테 설명하는 거거든요. 예, 누군가를 붙잡고 이 책의 내용이 어떻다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내가 아는 거예요.
맞아요. 음. 맞아.
교수님도 같이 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의지적인 부분도 그렇겠습니다만은 확실히 이게 남는 것도 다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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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근데 또 부정적인 생각이 굉장히 습관화되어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 방송 보면서 댓글에 뭐라고 쓰냐면 같이 할 사람이 있어야 하지 이렇게 쓰세요.
예. <laughs>
네, 근데 같이 할 사람이 정 없다면 소리내어 읽으면 돼요. 이렇게 방송을 보면서 방송으로 듣고 아 내가 이거 해봐야지 한 걸 쓰는 겁니다.
어.
나 이거 꼭 도전해볼래. 방송 들으면서 요약하고 그리고 아 핵심 별표 이거 꼭 실천할래.
음.
이것도 좋고 또는 책이라면 소리내어 읽는 거예요. 그리고 거울 보면서 내가 나한테 설명하는 거예요.
음.
그것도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어, 거울 보면서 내가 나한테 설명하기.
네. <laughs>
예, 이것도 정말 아마 거의 해보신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네.
실제로 이거 한번 진짜 해보시면 한번 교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추천해 주신 방법이니까 같이 할 사람이 없다 또는 뭐 이거를 누군가를 붙잡고 설명을 하는데 설명할 사람이 없다 라고 하시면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